이 또한 지나가리라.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자주 붙잡아야 할 말, 동시에 가장 놓치기 쉬운 말입니다. 이 짧은 문장은 수천 년의 세월을 넘어 수많은 철학자, 성현, 왕과 평민들의 입술을 타고 전해졌습니다. 이 말의 기원을 살펴보면 다양한 전설과 이야기가 존재합니다. 가장 잘 알려진 전승은 페르시아의 설화입니다. 옛날 한 왕이 늘 불안했습니다. 기쁨 속에서도 이 기쁨이 언제 꺼질까 두려워했고, 슬픔 속에서도 이 슬픔이 영원할까 절망했습니다. 그때 왕은 현인들을 불러 말했습니다. 내 마음이 교만하지도 절망하지도 않게 할 수 있는 문장을 만들어 오라. 현인들은 며칠 밤낮을 고민한 끝에 짧은 문장을 하나 반지에 새겨 왕에게 바쳤습니다. 그 문장은 바로 This too shall pass. 이 또한 지나가리라. 왕은 그 문장을 볼 때마다 기쁨에 취해 교만해지지 않았고 슬픔에 무너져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결국 흐르고 머물지 않으며 지나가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무상, 곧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제행무상이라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순간순간 변하고 그 어떤 것도 영원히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가르침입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헤라클레이토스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같은 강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 없다. 강물은 흐르고 우리는 흐르는 순간 속에 살고 있다는 뜻이지요. 기쁨도 슬픔도 성공도 실패도 마치 강물처럼 흘러갑니다. 영원히 붙잡을 수도 없고 영원히 우리를 붙들지도 못합니다.
우리는 행복할 때 종종 착각합니다. 이 순간이 영원히 이어질 것이라 믿고 그 기쁨을 절대 잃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또한 지나가리라. 기쁨은 달콤하지만 결국 시간이 흘러 새로운 국면이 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 우리는 교만에 빠지지 않습니다. 기쁨이 올 때는 그 순간을 감사히 누리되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담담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고통과 슬픔의 순간에도 이 말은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우리가 절망에 빠져 있을 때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말은 깊은 어둠 속에 켜진 등불과도 같습니다. 지금의 눈물이 영원하지 않음을, 오늘의 고통이 끝내 흘러가 버릴 것임을 알려줍니다. 실제로 많은 심리학 연구에서도 사람이 고통을 견디는 힘은 시간의 흐름에 대한 신뢰에서 온다고 합니다. 오늘의 괴로움은 내일의 나를 성장시키는 걸음이 되고 시간은 결국 상처를 봉합하는 치유자가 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빠른 변화 속에 살고 있습니다. 기술, 경제, 관계, 감정 모든 것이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이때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불확실성 속에서 우리를 지탱하는 철학적 기둥이 됩니다. 성공했을 때 교만하지 않고 실패했을 때 좌절하지 않으며 순간을 겸허히 받아들이게 만듭니다. 이 문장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기쁨이 찾아올 때 마음속으로 되뇌이십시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지금 이 순간을 감사히 누리자. 슬픔이 찾아올 때 마음속으로 속삭이십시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곧 새로운 햇살이 떠오를 것이다.
분노와 고통이 치밀 때도 생각하십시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감정은 파도처럼 일렁일 뿐이다. 이렇게 우리는 삶의 모든 순간을 조금 더 담담히, 조금 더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결국 인생은 끊임없이 흘러가는 강물입니다. 붙잡으려 할수록 고통이 커지고 흘러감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평온이 찾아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짧은 한 문장이 삶의 무게를 덜어내고 우리의 발걸음을 가볍게 합니다. 그러니 오늘 어떤 상황에 있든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누리는 기쁨도 이 또한 지나갈 것이며 당신이 겪는 슬픔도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흐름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배우며 더 큰 지혜를 얻게 됩니다.